네, 캘리포니아주의 주류 통제국, 흔히들 ABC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근무하면서 한때 한인 유흥업주들에게 큰 영향력을 행사했던 스캇 서라는 한인분, 결국 자신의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선고가 가능한 최고 형량은 10년입니다. 먼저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류통제국 ABC 간부에게 뇌물을 준 혐의로 기소된 스캇 서 씨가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연방검찰은 서 씨와 함께 서 씨로부터 돈을 받은 전 ABC 고위 간부 윌버 살라오 씨도 오늘 혐의를 인정했다고 밝혔습니다.
Defendant Scott Seo pled guilty to count 13 of the indictment, which charges him with bribery. That particular crime carries a maximum statutory penalty of 10 years imprisonment.
연방검찰은 서 씨가 그동안 뇌물을 준 대가로 살라오 씨에게 직접 영향력을 행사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서 씨가 지목한 한인 유흥업소들을 타겟으로 단속을 벌이고 일부 업소들에게는 단속 정보를 미리 알려줬다는 것입니다. 또 서 씨의 의뢰를 받은 업소들은 주류 허가를 빨리 내주고 타 업소들은 일부러 허가 발급을 늦춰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2011년 말부터 2016년 5월까지 서 씨가 살라오 씨에게 건넨 뇌물은 2만 8천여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The U.S. Attorney's Office takes these types of public corruption crimes very seriously. The defendant's extended scheme deprived citizens of California of their right to the honest services of their public officials. It also harmed businesses who played fairly without breaking the law.
서 씨는 또 지난 2011년 ABC 단속에 적발된 한 한인업소에게서 임시영업 허가를 대가로 6만 달러를 갈취하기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서 씨는 최고 10년, 살라오 씨는 최고 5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서 씨에게는 88,400달러의 벌금도 부과될 예정입니다. 서 씨의 선고 공판은 내년 4월 열릴 예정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